안녕하세요. 부동산 호스트 박다영의 비타민티비 시작합니다. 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요, 세종시 고운동입니다. 고운동 단독주택지예요. 지금 바람 부는 소리가 아주 시원하게 들리는데요. 오늘 바람이 좀 거센 그런 날입니다. 전국적으로 바람도 심하고 지금 서울 경기 쪽에는 천둥번개가 치는 그 비가 내리고 있다고 하네요. 자, 그럼에도 지금 세종시는 이렇게 지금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예전부터도 이렇게 수도를 결정할 때는 항상 그 기후가 그렇게 그 심하게 나쁜 그런 일이 없는 곳에 수도를 정했다고 하는데요. 세종시도 큰 자연재해를 별로 겪지 않는 그런 지역이기도 합니다. 제 오늘 나와 있는 매물은요, 여기 단독주택이 되겠습니다. 고운동에는 단독주택지가 좀 많이 포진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 어, 세대는요, 어, 토지가 한 백삼 평 정도 되고요. 건물이 한 칠십오, 육 평 되는 이 층 주택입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방수가 일 층에 세 개, 이 층에 세 개에서 방수를 좀 많이 만들어 놓은 주택이라 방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좀 좋은 그런 세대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 요 주변 보여드릴 테니까요. 한번 보시고 유월 말까지 잔금하는 조건으로 요 매매가 나와 있으니까 궁금하신 사항은 이쪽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 향기로운 꽃 이름이 뭔지 아시나요? 찔레꽃이라고 하네요. 이 찔레꽃이 피어있는 오늘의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먼저 현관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이제 신발 넣으실 수 있는 신장 이렇게 되어 있고요. 중문도 만들어져 있고 이제 안으로 쭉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층과 이 층이 구조가 거의 같은데요. 색감이 약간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거실 공간이고요. 지금 보이는 쪽이 정남향, 남쪽으로 창이 나 있고 여기가 동쪽인데 네, 보시면 시스템 창호, 어, 엘지 지인으로 되어 있어서요. 이게 지금 이중으로 잠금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소음이나, 어, 어떤 온도로부터 상당히 이렇게 잘 보호가 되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앞쪽으로도 이렇게 문이 있습니다. 앞으로 나가면, 어, 접근하실 수 있는 요 현관문이고 아까 저는 뒤쪽에 있는 현관문으로 들어왔죠.
네, 천장은 편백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거실 옆으로 있는 방인데요. 방으로 쓰셔도 되고 어떤 그 우리 리빙룸으로 이렇게 쓰셔도 되는데 지금 이 벽은 주방과 연결되는 벽이에요. 중간에 문을 내시거나 아니면 뭐 트시거나 하셔서 공간 활용을 좀 다르게 하셔도 좋겠습니다. 지금 이쪽 방향이 동쪽 방향이 되겠네요. 밖으로 차들이 지나다니는데도 집안에서는 그렇게 차 소리를 느끼지 못할 정도로 어, 상당히 방음이 잘 되고 있었습니다. 일 층 주방입니다. 기역자형 주방이고요. 이천십오 년 준공된 댁인데도 불구하고 모든 그 시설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깨끗하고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이죠. 창이 있어서 환기가 잘 되고 있고 지금 바닥재는 장판으로 되어 있는 것으로 보이네요. 주방 옆에 있는 안방 공간입니다. 네, 서쪽으로 지금 창이 나 있는 상황이고요. 이 댁의 장점이 지금 이 서쪽 편이 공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집이 들어서서 이 풍경을 막는 그 거리가 가깝지 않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이 녹지 공간을, 어, 눈으로 즐기실 수가 있는 그런 위치라는 것이 상당히 큰 장점이네요. 네, 현관 앞쪽으로 또 작은 방이 하나 있습니다. 그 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에어컨이 달려 있긴 한데 일 년 내내 한두 번 켤까 말까 할 정도로 집 내부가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해서 뭐 냉난방 하는데 크게 무리가 없다고 하시네요. 많이 비용이 발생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아까 그 작은 방에도 붙박이장 있는 거 보셨죠? 일 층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네, 샤워기하고 네, 요렇게 따로 욕조는 없습니다. 네, 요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어, 일 층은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아래 공간을 또 사용하시기가 좋습니다. 이렇게 중문되어 있고요. 여기는 일 층에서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앞에 있는 중문이 되겠습니다. 계단 아래에 있는 공간 서늘해서 고구마를 보관해 두셨는데 오래 보관해 놓고도 잘 드셨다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항상 공기가 그 온도가 좀 일정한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이 층도 기본적인 구조는 거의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먼저, 어, 거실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거실 역시 편백나무로 천장 마감 되어 있고요. 남쪽으로 창이 나 있고 또 동쪽으로 이렇게 창이 되어 있는 비슷한 구조고요. 남쪽 현재 아직까지 집을 짓지 않은 나대, 나대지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렇게 아주 넓은 마당, 앞마당 잔디가 파릇파릇한 그런 느낌으로 보실 수가 있네요.
네, 이쪽이 동쪽 창이 되겠고, 아까 일 층 같은 경우는 여기에 나가는 문이 있었는데요. 이 층은 창문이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무슨 테라스 공간 같이 보이는 그런 공간이 마련되어 있네요. 역시 주방 옆으로 있는 작은 방입니다. 창으로 보이는 풍광도, 어, 이렇게 단독주택지이기 때문에 답답하지 않게, 아파트가 콱 막고 있으면 답답하잖아요. 그런 느낌이 아니네요. 네, 이 층 주방인데요. 이 주방 이 싱크대 같은 경우에는 한번 새로 그 취향에 맞춰서 새로운 것을 하고 들어오셔도 좋을 것 같네요. 다용도실 모습이고 보일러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안방으로 들어가는 문 구조가 일 층하고는 방향이 살짝 다르네요. 아, 이 층, 어, 요렇게 주방 바로 앞에 보면 천장을 통해서 이렇게 사다리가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런 장치가 우리 아이들이 아주 아주 좋아하는 그런 장치이기도 하죠. 물론 이 사다리 계단이 넓진 않기 때문에 아기들에게는 조금 위험해 보이고요. 어, 초등학교 이제 뭐 한 중학년 이상 되면 아마 아주 좋아하면서 오르락 내리락 할 만한 그런 사다리입니다. 제가 올라가 봤는데요. 이렇게 올라가면 짜잔! 네, 넓은 이 다락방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제가 두더지처럼 머리만 쫑긋 내밀고 이렇게 봤는데요. 나중에, 어, 다른 쪽 문으로 한 번 더 이 다락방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다락방이라든지 알파룸이라든지 이런 공간들을 좀 재밌어 하거든요. 이 층에 있는 안방입니다. 흰색으로 붙박이장 되어 있고요. 가구가 이렇게 맞춰서 같이 들어와 있는데 매매가에 이 가구까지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빛이 동서남북 어디서나 잘 들어오기 때문에 환하고요. 그리고 통풍이 잘 되어서 뭐 항상 시원하고 뭐 냄새 같은 거 걱정이 없네요. 이 층에 있는 작은 방 붙박이장은 이렇게 약간, 어, 묵직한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뭐 구조는 같지만 전체적인 좀 색감은 차이가 있죠. 이 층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샤워 이렇게 부스 형태로 되어 있는 이 층 욕실과 화장실 모습 보여드렸고요. 네, 이번에는 이제 다락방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을 통해서 올라가는 다락방. 잠시 서쪽 한번 보시고요. 이렇게 공원이 파릇파릇 되어 있고요.
일단 옥상으로 나가는 문을 열고 나가게 됩니다. 네, 옥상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옥상에서 바라보는 바깥 모습은 어떤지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담장 높이가 있어서 뭐 다른 집에서 우리 집이 쉽게 들여다 보이진 않겠죠? 네, 이렇게 공원 모습, 그리고 뒤쪽으로 주택지들 보이고 저쪽으로 어, 고운동 가락마을 뭐 구 단지 십일 단지 보이고 있는 쪽입니다. 네, 이번에는 이 옥상 쪽에서 문을 열고 한번 아까 그 다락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아까 머리만 쏙 내밀고 보았던 그 다락방 모습입니다. 지금 창고로 쓰고 계시지만 아이들이 있는 경우에는 여기 놀이방, 공부방, 뭐 무엇으로 써도 상당히 재밌겠죠. 아니면은 뭐 글 쓰시는 분들 그 작업실로 하셔도 좋겠고, 마찬가지로 그림이나 취미 있으신 분들 취미 공간으로 쓰시기 아주 좋습니다. 이 두 문을 다 통해서 다락방은 진입하실 수가 있고요. 이쪽은 이 층으로 통하는 계단이 있는 곳입니다. 네, 지금 앞마당 앞쪽 문으로 들어가는 계단 보이고요. 집은 외장재가 화강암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좀 값비싼 그 자재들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 지붕 처마 아래쪽은 동판을 대셔서 나중에 나이가 들어가더라도 예쁜 그런 집이 될 것 같습니다. 주변 모습 보시고요. 네, 이 댁에 관심 있으신 분은 위 전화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유월 말까지 요 금액으로 매도를 하고 싶어 하시는 그런 세대가 되겠습니다. 집 보시고 싶으신 분은 언제든지 저희에게 전화 주시고요. 지금 요쪽이 이제 남쪽입니다. 네, 요 의자가 놓여 있는 요쪽이 남쪽 앞마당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현재 요 앞마당 잔디와 함께 조그맣게 꽃밭 가꾸고 계시네요. 여러분들은 만약에 이 집을 매수하신다고 하면 어떻게 사용하실지 한번 아이디어를 내보시고요. 위치가 좋습니다. 큰 도로변 앞쪽으로 버스 정류장 있는 바로 뒤쪽이고 옆으로 보행자 도로도 끼고 있어서요. 나중에 세종시가 이제 완전히 꽉 차고 확장되기 시작할 때 상당히 높은 가치를 인정받을 만한 위치에 입지하고 있는 단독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저는 미스터홈 세종센터 부동산 호스트 박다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